건담이 사랑하는 오디오 리뷰에 도움을 줄 네. 건담은 톨케이스 건담입니다. 자, 건담이라기보다는 어, 윙스리즈에서 어, 건담 모임방 음, 어, 네. 포함을 시킬수도 있고 아닐수도 있는데 음. 그 리오 제품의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톨기스라는 제품을 만들었죠 그래서 건담과 대격도 하고 서로 협조도 하는데 어, 컨셉 자체가 중세기사를 모티브로 해서 방패 그리고 오른쪽 어깨에 장착된 도버건이라는 어, 빔포와 같은 긴장총이 있고요 음, 헤드는 이렇게 좀 특이하죠? 어, 투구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윙스리즈 같은 경우 건담에서 제법 많은 어, 팬들을 보였기 때문에 어, 윙건담 외에도 어, 샌드로 또는 셀롱그 다음에 데스사이즈 헤비암즈 외에 톨기스를 좋아하는 분들도 많구요. 특별히 시즌에 따라서 톨기스 1, 2, 3가 있는데, 이 제품은 톨기스 1에 해당하는 MG 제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건담이 사랑한 오디오 건사오 어, 리뷰 시간입니다. 설날 연휴는 잘 보내고 계십니까? 어, 엘탁스 모니터 3 스피커 어, 리뷰를 어, 이번 회차로 어, 마무리하려고 어, 괜찮은 앰프에 한번 연결시켜 봤습니다 어, 현재 모니터 3 제품 저번에 잠깐 그 셔츠로 보여준 것처럼 덕트를 상향으로 바꿔놓고 어, 하향 스탠드와 밀착을 시켜 놓은 상태입니다. 어, 트위터가 아래로 내려왔기 때문에 살짝 음상이 밑으로 어, 잡히는 거 외에는 별다른 차이는 없었고요. 어, 제가 앉는 위치를 좀 낮게 해가지고 음상을 맞춰 보겠습니다. 그리고 페토스 클래식 원 어, 진공관 하이브리드 앰프와 매칭을 어, 현재 시켜놨습니다. 초단가는 멀라드 구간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6DJ8 어, ECC88 어, 초단간 어, 모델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볼륨 조절을 좀 하고 첫 번째 곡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첫 번째 곡은 그전 어, 리뷰에서도 들었듯이 어, Let It Be Me 한번 청취해 보도록 할게요. 보컬이나, so 어, 선명함이 Now for 기존 리뷰 it. 했을 당시 맨신에 비해서 훨씬 어, 선명하고, 회역폭도 많이 늘어난 것처럼 느껴집니다 다가옵니다 같은 스피커가 맞냐라는 생각도 들고요 음, 앰프의 영향이 이렇게 많은 변화를 줄지 몰랐습니다 일단 페토스 앰프가 구동력도 좋고 신공광스러운 음색이나 그리고 이 스피커의 영향을 최대한 끌어 줄수 있는 제법 괜찮은 앰프이기 때문에 이런 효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이번엔 다른 곡을 한번 선택해보도록 할게요. 어, 재즈나 보사노바 초보 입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에, 즐겨 들으면 좋을 것 같은 어, 올리비아의 곡을 한곡 선택해보겠습니다. Someone to love me right, that would be very nice Someone to understand each little dream in me Someone to take my hand, to be a team with me So nice, life would be so nice If one day I find Someone who would take my hand and some my place. Someone to cling to me, stay with me, right or wrong. Someone to sing to me, some little summer song. Someone to take. 음 분리도가 살짝 부족한 감이 있긴 하지만, 와, 이 정도 소리가 나온다는 게 10만원 초반대의 스피커? 물론, 정가는 좀 비싸지만, 실 구매가 10만원 초반대 스피커를 감안한다면, 어, 자기의 몸값보다 한 두세 배 정도 비싼 앰프로 매칭시켰을 때, 어, 거의 120% 정도의 성능을 내줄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 어, 엘탁스 MK2? 어, 기존에서 네트워크가 변경된 MK2 제품으로 리뷰를 하고 있는데 어, 만족감이 상당히 크고 최근에 앰프 리뷰도 같이 하고 있는데 확실히 앰프의 영향이 얼마나 크고 이 스피커의 능력을 얼마나 끌어들일 수 있는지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일단 좋은. 만족스럽구요. 고역도 조금 더 열리는 느낌 역시나 구동력이 필요한 앰프가 엘탑스에 맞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다른 곡도 한곡더 들어보겠습니다. 그나 좀 저역 부분에서의 해당력이나 잔잔하게 깔리는 음악에서는 한계가 좀 있는 것 같긴 하네요. 그러나 어느 정도 볼륨 이상에서의 어곡 소화력은 무시하지 못할 것 같아요. 너무 듣기 좋고 공간도 잘 채워주고 처음에 약간 이질감이나 조금 한계가 느껴지긴 하지만 가요를 이 정도로 소화한다면 소화한다는 것은 앰프 매칭도 있겠지만. 스피커가 자신의 실력을 최대 발휘해서 좋은 소리를 내주고 있다 네트워크 변경이 신의 한 수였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아 어, 좋습니다 한 곡만 더 선곡해보고 어, 리뷰를 한번 마쳐볼게요 자, 박기영 가수의 테크 어, 파이브 가사 버전이에요 Stop and drink a little time with me. Just take five, only five. Stop a and vegetate, take the time Oh to see that I'm alive. I'm alive. Do I get it out of my way just that I can pass by each day? Not a single word to be said. It's a phantom man out of play i feel tingles start to my feet when you smile that much to this breeze sends me on my way would it be better not to be so old Oh 아, Take f i v 가사 버전도 제법 괜찮죠? 어, 엘탁스 모니터3 스 어, MK2로 네트워크 변경을 통해서 음질 변화 또는 향상 효과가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들고요 구동력이 필요한 앰프를 바탕으로 해서 소리가 훨씬 더 좋다 그리고 볼륨도 어느정도 이상으로 올리면 거실도 충분한 어, 커버가 가능한 무대감 형성해 주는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모니터 엘탁스 엘탁스 모니터 3 제품 어, 실 구매가 1 3만 원에서 1 9만원 사이에서 어, 구매가 가능하고 중고는 좀더몇만원 저렴하죠. 어, 거실에서 서브 시스템 또는 적당한 방에서 어, 시스템을 어느 정도 구축 해가지고 스탠드나 뭐 어, 벽과의 거리 또 스피커 간의 간격을 만들 수 있는 방이라면, 어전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스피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전 폴크 오디오 S15도 같은 5인치 스피커였는데, 어 성향은 많이 좀 다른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앰프를 매칭해 봤을 때, 좀더 엘탁스 모니터 3가 앰프 성향을 많이, 어 전달받아서, 어 좀더더 더 좋은 소리가 나올 여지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것으로 모니터 3. 어, 스피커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